오징어처럼 흐느적거리는 스윙 이제 그만하실 때 됐죠? 자, 안정된 스윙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. 골프클럽H 이지수 프로입니다. 연습장에 가면 이런 식으로 흐느적 흐느적 오징어, 흡사 오징어처럼 좀 스윙하시는 분들 많이 봬요. 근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팔이나 하체, 뭐 손 이런 데는 신경을 많이 쓰시는데 정작 이 배, 복근에는 굉장히 무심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 복근이 좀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이 코어라고 하죠. 이 코어를 안 잡게 되면 중심도 좀 잡기 힘들 뿐더러 좀 이렇게 탄탄한 스윙하기는 조금 힘들거든요. 오늘 이 코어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굉장히 간단한데요. 자, 이 배꼽이에요. 배꼽을 기점으로 배를 좀 가운데로 모으듯이 힘을 주시는 거예요. 감싸주듯이 힘을 주시면 돼요. 이때 아랫배도 조금 위로 끌어올리면서 같이 힘을 주실 거예요. 그럼 좀 라인도 예뻐지겠죠. 좀 이렇게 탄탄하게 좀 안으로 감싸면서 힘을 주신 다음에 스윙을 하실 거예요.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몸의 중심도 축이 딱 잡히시고요. 그다음에 이렇게 흔들리는 스윙 특히나 방지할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겉으로 보기에는 티가 좀 많이 안 나죠. 근데